본캐 노전직 만, 오, 본캐 노전직 만렙 찍었대. 오. 자, 캐릭명 거진왕이님 한번 들어가 봅시다. 테마시아, Let's go. 자, 캐릭터 처음부터 쭉 한번 훑어봅시다. 홍유복장 얼마 전에 이벤트 했죠. 그리고 호선의 인형. 어, 요거 이백십 렙 찍으면 이제 끼시려고 바로 기다리고 계시는 것 같고, 현무 이백이십삼 렙. 와, 현무부터 맞추셨어요. 잘했네. 자, 그 다음 페르난도. 어, 깔끔해요. 캐릭터 세팅 자체. 김유신 좋구요. 나이스. 맹호까지. 어, 풀백 하나도 없는 거. 아, 깔끔하게 너무 마음에 든다, 이 캐릭. 근데 이 치유사는 뭐죠? <laughs> 아니, 이 키우다가 안 팔려가지고 그냥 놔뒀나봐. 이 치유사 이거 만렙 못 찍어가지고 아직 안 팔려서 이렇게 놔둔 거죠? 그죠? 아, 본캐 노전직 만렙. 오, 본캐 노전직 만렙 찍었대. 오, 레알로다가? 뭐, 뭘로 만렙 찍었어요? 아, 호선 인형 끼고 만렙 찍었나? 만렙 찍고 간다고? 아, 이거 만렙 찍고 간다고? 어우, 이야, 씨, 대단하네요. 호선으로 만렙 찍으셨대요. 이백십 렙까지는 뭐 그냥, 어, 치유사로 쩔경으로 매기다가 이백십 렙 찍고, 이제 본캐릭 호선인형 키우다가 만렙 찍고 전직했나고. 야, 어, 뒷골이 띵합니다. 대단해. 근성 대단하네. 어, 기린템도 좋아요. <laughs> 해바라기, 해바라기 반지. 요, 이거 운 좀 따라줘야 받는 거 아닙니까, 요거? 이게 요즘 정석테크 아니냐고. 정석 테크는 맞는데 지나치게 캐릭이 좀 깔끔하긴 하죠. 정석 테크는 맞아. 아, 근데 이제 마지막 관문이 그 카드라서 좀 걱정이 되긴 하네요. 부디 에, 다문천왕 풀포텟을 목표로 하지 않았길 바랍니다. 부디. 어, 그 마지막 관문 조금 걱정되긴 해요. 계육차 이백십 렙. 아, 아우, 그렇지. 깔끔하지. 이백오십짜리 음양사. 계육차, 어, 고렙 되기 전까지는 음양사 쓰는 거 굉장히 좋고, 이 선택지. 이 선봉신 뭐죠? 음. 뭐 아무튼 요런 상태입니다. 그리고 지금 유명계 이 층이 사냥터인 걸 보면 뻔할 뻔짜죠. 지금 기린 가지고, 어, 화염거인 잡고 있는 거죠. 어, 그렇죠. 철격비검 음, 화염거인이에요. 드랍템 자체가 깔끔합니다. 안돼! 목표가 지금 풀포테 다문 천왕이라고! 하, 그거 아닌데.
장비를 정지합니다.
아씨, 이거 경험치 아직도 백억이잖아. 이 이백억 또 언제 깔라 그래요.
정지하겠습니다. 아이고 맙소사, 우리 이제 죽었어.
하...
안 돼, 죽고 싶지 않아.
좋아요. 근데 기본적으로 게임 자체를 굉장히 잘 하셨네.
무엇보다도 일단 현질러들이 이 주막 용병 임무 수행 이거 무시한 사람 되게 많거든요. 근데 여기까지 깔끔하게 돌려주고 있잖아. 괜찮아요. 캐릭터 자체가 너무 완벽합니다. 지금 현질은 한 사십만 원쯤 하셨다고 하는데 지금 현질 사십만 원 해가지고 기린 고기뿔에다가 풀공명에다가 기린 몸값에다 현무까지 안 나와요. 기본적으로 사냥 자체를 호선인형도 본캐릭에 이미 갖고 있고 사냥 자체를 본인이 열심히 했단 뜻이야. 한 못해도 어림잡아 한 사오십억 이상은 본인이 순수하게 번 거야. 현질을 하긴 했는데 이 정도면 인정하겠습니다. 게임 열심히 했어요. 음, 기본적인 재능도 있고요. 어, 뭐 등불 상단 클래스 괜찮네. 어. 아무도 풀포테다라고 하신 분은 없는데, 그렇지, 등불 상단에 그럴 사람은 없다고 생각, 없을 거라 생각했어. 그렇지. 성격이 풀포테달 걸 그랬나 하는 생각 드는 순간 게임은 못하. 어, 기본적으로 뭐랄까 그런 결벽증은 아닌데요. 완벽주의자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조금 이런 거 있잖아. 우측 하단 보이죠? 여기 주막 깜빡깜빡 하고 있잖아. 이런 거 못 참아. 전서구 깜빡깜빡, 주사위 깜빡깜빡 이런 거 죽었다게 못 참아. 눌러야 돼 일단. 아! 까씨! 이렇게 해야 직성이 풀려. 맞아 아니야? 맞아요 아니에요? 그죠? 이거 못 참지? 그렇지? 뭐 백타야 이거 진짜. 어, 봉기님 같은 사람들이 이런 거 진짜 못 참는다고. 아, 그 정도까지는 아니라고. 알 수가 없네요. 어, 열의 아홉은 틀림없었는데 알 수 없어요. 그냥 my way란 뜻이지. 아, 굳이 이런 사람들은 알려고 노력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냥 하게끔 놔두면 돼요. 알겠어. 음. 하... 일단은 당연히 다문천왕 가려고 생각을 하고 있을 텐데 질문 한 번 더 읽어보죠. 어, 정체를 모르겠네. <laughs> 자, 제가 자잘한 실수를 많이 해서. 실수요? 실수 전혀 없는데요. 뭐 풀백을 한 것도 아니고. 뭐 본인이 생각하는 실수는 뭐예요? 그럼 한번 제가 지금 역질문을 할게요. 어, 실수를 하고 있는 게 없는지 있는지 확신을 가지고 싶다. 아, 성격이 나온다. <laughs> 아니, 질문이 뭐냐면, 아니 여러분들 이게 상, 이게 이해가 돼요? 캐릭터가? 여기 실수가 어디 있어? 아니 여기에 이 캐릭에 실수가 어디 있어? 아니 풀백, 풀백도 솔직히 요즘에 실수라고 보기 힘들어요. 워낙에 캐릭터 키우기가 쉽다 보니까 레벨업하기 워낙에 쉽잖아. 어, 나 지금 살짝 소름 돋았어. 좀 무서워질라 그래 이분. 와 씨. 극강의 완벽주의자네. 아, 이 캐릭 해바라기, 해바라기 반지 쌍에다가 실수가 어딨어? 아, 난 눈 씻고 찾아봐도 실수가 없는데? 아, 선무코인. 아, 선무, 선무코인 인정. 선무코인 인정. 한번 드러나 봅시다. 본인이 생각하는 실수가 뭔지 그거 궁금하네요.
저는 계속 질문 읽을게요. 파르바티로 어, 땡겨님의 이천십팔 거상 가이드를 보고 조선으로 시작해서 파르바티로 아르케다 역시 땡겨져. 이런 캐릭을 양성할 수 있는 사람은 땡겨밖에 없습니다. 해태 서버가 최고입니다. 여러분들 해태로 오세요. Thank you. 각성매공하고 광탄치유의 존재를 알게 되고 멘붕과 <clears throat> 과금에 손을 대기 시작했습니다. 과금 후에 대만으로 가서 각성매공을 만들고 광탄으로 아르케다가 본캐 백오십을 찍으니 전직하고 이백십 찍을 바에 예, 강, 강 이백십 찍고 어, 호선 끼고 전직을 하자는 생각에 노전직으로 이백을 찍으니 본캐 무기 끼고 전직을 못해요. 그래서 이백, 아, 이게 본인이 생각하는 실수구나. 아, 그니까 이게 뭔 소리냐면요. 이게 헷갈리죠. 뭔 얘기인지 잘 모르겠지. 아, 나 이, 이거 상단에서 어디 본 것 같아. 이 질문. 아, 이분이 그분이었어? <laughs> 그러니까 뭔 소리냐면, 음, 그러니까 노전직으로 이백십 찍고 호선 인형 끼고 전직을 하자 라는 생각에 노전직으로 이백십까지 찍어서 호선 인형 끼고 전직을 하려고 그랬더니 전직 버튼이 안 눌리더래요. 당연하지. 무기 끼면 전직이 안 되니까. 그걸 몰랐던 거야. 음. 아, 그거를 실수라고 <laughs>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그런 거는 실수 축에 못 들어가죠. 왜냐면 캐릭터 스탯 자체가 높아졌으니까 그건 개이득이지. 본인이 물론 멘붕이 왔을지언정 실수라고 보긴 힘들어요. 그거 남들이 못해서 안 하는 거지 하면 좋은 거예요.
와사바리 걸어버려 별로님 감사합니다.
보약 먹은 거야, 캐릭터가. 캐릭터 전직 전에 이미 보약을 먹은 거야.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그냥 이백십을 찍고 본캐 만렙을 찍고, 아, 내친 김에 그냥 만렙까지 갔군요. 어, 만렙 찍고 전직을 하셨다고. 이번에 신수석상 이벤트 할 때 기린까지 만들고, 하, 이번에 해태 서버에서 기린 만들면 신수석상 하나 공짜로 주는 이벤트 이백 렙짜리, 백팔십 렙짜리 그 이벤트를 했죠. 한번 잘하셨네. 저에게 잘못된 길을 가고 있지 않다는 확신을 주세요. 대단하십니다. 아, 난 이분, 야, 이 캐릭터, 이 캐평이 참 이래서 재밌어요, 여러분들. 방금 전에 나왔던 첫 번째 캐릭터는 저는 아주 정석 테크를 밟는 모범생으로 해가지고 제가 했는데 멘붕 오고, 지금 이분 같은 경우 현질러로 뽑았는데 아주 모범적이고, 어, 종잡을 수가 없어요. 캐평이. 캐릭터를 진짜 까보기 전에는 절대 몰라. 로또 같아. 아무튼 제가 자신감을 드리지요. 달라면 줘야지. 일단은 기본적으로 게임에 대한 센스가 있어요. 어, 기본적으로 거상의 현재 메타가 뭔지를 완벽하게 이해를 하고 있고요. 어, 정령 한번 볼까? 정령. 아, 바정이 없는 게 좀 아쉽네요. 음, 물론 이제 다클라 위주로 돌리겠다 이러면은 모르겠는데 요즘은 원클이 대세잖아. 기왕지사 키우실 건 빨리 바정 넣어가지고 최상급 빨리 뚫어버리신 게 나아요. 원크림은 물바정 두 개는 무조건 있어야 돼. 불정은 선택이라고 쳐도 바정 있고 없고 차이 큽니다. 바정 최상급 하나 꽂고 안 꽂고 원클은 차이 커요. 알겠죠? 예, 그거 정도 잡아드리고 나머지는 딱히 손댈 게 없어. 일단 기린 만렙 찍고, 기린 만렙 찍고 나서부터가 이제 문제인데, 딱 한 가지 좀 잡아주고 싶은 게 뭐냐면, 아, 풀포텍 가려는 거. 다문창 풀포텍 가려는 거. 아, 본인이 정말로 이게 뭐 신경이 쓰여가지고 풀포텟을 안 만들거나 못 빼겠다 이렇게 말씀하셨으니까 제가 강하게는 말을 못 하겠는데요. 일단은 기린은 만렙을 찍으면 기린이 지금 이백십억 정도 남았잖아요. 보통은 지금 단 거 달았지. 그럼 오분의 일이야. 일단 오분의 일 정도. 그러니까 기린이 삼백억 찍을 때 현무가 육십억 정도 먹을 거예요. 육오 삼십 맞지? 음. 어, 그 정도 먹는다고 생각을 했을 때 기린이 삼백억에 육십억이면 얘가 지금 이백십억 남았잖아. 오분의 일. 어, 일단 기린이 만렙을 찍으면 이 친구가 대략적으로 레벨이 오, 사, 사, 사십억, 사, 오, 이십, 사십오. 음, 한 이백삼십 렙 왔다 갔다 하겠네요. 그러면 이백삼십, 이제 경험치가 얼추 백삼십, 음, 백사십억 가량 될 거거든요. 백오십억, 한 이백삼십오 렙 정도 될 수도 있겠다. 현무가. 단거까지 달아가지고. 그러면 그때까지 렙업했던 작업을 현무를 쩔경을 한 번 더 매겨야 돼요. 그러니까 기린 만렙을 여기서 한번 찍고 현무가 거기에서 쩔경으로 만렙이 되려면 기린 만렙을 그 상태에서 삼백억을 두 번을 더 까야 돼. 기린으로. 본캐릭으로 까든 기린으로 까든. 그러니까 총 육백억은 더 까줘야지 현무가 만렙이 될 거예요. 그 상태에서. 아, 근데 그거를 과연 견딜 수가 있는가. 이게 가면 갈수록 빼박이야. 가면 갈수록 되돌아올 수가 없어요. 현무가 이백삼십, 이백사십 렙, 이백사십오 렙 이렇게 되면 레벨이 아까워서라도 가야 돼. 그래서 그것 때문에 풀포텍 가다가 접는 사람도 상당히 많이 봤어요. 한 이백삼십구 렙 막 이렇게 찍었는데 이게 아까워가 전직도 못하고 지겨워서 거상 더는 손도 대기 싫어. 또 하자니 지금까지 해놓은 거 아까워. 나 어떻게 할 수도 없어. 그건 한 번쯤은 제 말대로 하라는 게 아닙니다.
더 가다가 진짜 이제 거자 심하게 와가지고 거상을 접을 것 같으면 진짜 그쯤 됐으면 이백삼십 렙, 이백사십 렙 그런 거 아까워하지 말고 전, 그냥 만드세요. 다문천왕을. 아, 그 제 말 명심하세요. 그때 그거 아까워하지 않아도 돼요. 그, 근데 그때까지만 올려도 이미 충분히 그 노력의 값은 할 거야. 풀포텟은 못 받았을지언정. 풀포텟 받으면 그게 제일 좋고요. 어, 가다가 못 버티면, 만약에 못 버티겠으면, 어, 그걸 가정해서 한 드리는 말씀이에요. 알겠죠? 힘들어. 이거 진짜 힘들어. 레알로다가. 어. 그리고 가시다가 이제 현무 레벨업 더 이상 하기 힘들다 그러면 거상을 접거나 아니면 전직을 하거나, 아니 그러니까 다무천왕을 노, 풀포텟 아닌 상태에서 만들거나 둘 중 결정 하나 하기 전에 저한테 한 번 더 상담을 하세요. 뭐 방송에 오든 저한테 상단에서 말을 걸든 전석으로 보내든. 알겠죠? 음. 자, 캐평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